어제는 눈이 많이 내려서 첫눈 치고, 첫눈 치고는 꽤 많은 눈이 내려서
스타트업이 어, 투자한 지 삼 개월 만에
퇴근길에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고, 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또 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많은 공무원들이
짧았습니다.
이 동원돼서 많은
자금을 대출받았다고 하는데요.
힘을 쓰고 고생하신다는 것을 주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어제 퇴근길에 갑작스레, 갑작스레 내린 눈 때문에 다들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확충하는 건데요. 첨단 산업에 들어가는 희토류를
이제는 세상이 조금씩 지, 지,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중앙일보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훌륭한 대통령에서 육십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노무현 대통령님이 일 위를 훌륭한 대통령으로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근데 데칼코마니처럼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잘한다고 육십 퍼센트가 잘한다는데 찬성을 하였습니다.
작년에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언론이나 정치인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지난날 아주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이 시절에 고무신 주고
미국 정부의 입장
밀가루 준다고 그래서 표 찍어주고,
거기에 대해서 이 상무부
박정희 때, 때처럼 깡패 동원하고
전혀 관련이 없다. 그리고 트럼프 주니어
설탕 주고 한다고 해서 표를 찍어주는 시대는 완전히 지나갔습니다.
한편 미국 또 정치권 내에서 좀
진실로 국민을 위하는 사람, 진실로 나라를 위해서 하는 사람만이 대통령이 될 수가 있고 정치인이 되는 그런 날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법무부에서는 공식적인
그 경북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빨간색만 보면 찍어주는 시대, 이런 시대는 사라져야 된다. 아, 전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원들이 제프리 엡스타인이 생전에
어느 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찍어주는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버진 아일랜드는
정말 국민을 위하는 사람, 정말 열심히 살아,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위해서 표를 찍어주는 시대로 도래되는 것 같습니다. 참 힘이 나는 세상입니다. 진실만이 이기는 세상, 그런 세상이 도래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쨌든 퇴근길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마스크가 걸려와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마지막으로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뭘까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알려진 바로는 어, 저기 미성년자를 데려가서.